진짜 오늘 전체 강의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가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논제에 대해서 아이들하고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기만 해도요, 아이들은 자신들이 쓸 것들을 생각해내거든요. 근데 여기에 이렇게 작은 작은 꿀팁들이 숨어 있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잘 봐주세요. 논제의 출발은 삶과 가까운 곳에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 논제에 대해서 아이들과 충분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다. 이렇게 충분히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아이들로 하여금 논설문을 쓰기에 겁 없이 두려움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아주 큰 밑바탕이 됩니다. 선생님이 한 번만 고생해 주세요. 한 번만 칠판에 이렇게 써주시는 겁니다. 근데 요 단골 손님들을 해결하는 열쇠가요, 본보기 글이에요. 요 잘 쓴 친구 글을요, 이렇게 칠판 앞에 붙여놓고 한번 보게 하고요. 첫 술에 배부를 수 없고 논설문은 굉장히 좀 고등사고 능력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다 마찬가지예요. 한 번에 안 됩니다. 계속 하셔야 돼요. 그냥 꾸준히.
이제는 거의 습관이 됐죠? 목요일이면 목요인강.